안녕하세요. 오늘의 메타의 칸체스입니다. 오늘의 메타는 패치 직후의 메타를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다이아 랭크 이상의 통계치를 빠르게 분석해서 챌린저를 달성한 전적이 있는 마스터 티어 이상의 랭커 10명이 의논한 결과를 공유드리는 컨텐츠입니다. 패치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오랫동안 굳건하게 티어덱 자리를 유지해왔던 결투가 덱의 약진이었는데요. 계속해서 지표가 안 좋아지는 걸 보니 확실하게 1티어덱 자리에서 내려온 듯합니다. 이외에도 패치 직후와 비교했을 때 변경된 티어덱들의 상황과 새롭게 등장한 티어덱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집중해주세요. 패치 직후 픽률 1등이었던 숲지기 신드라덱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표가 패치 직후와 변동사항이 없어서 부동의 1티어덱 자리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픽률 2등이었던 파수꾼 애쉬덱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패치 직후와 비교했을 때 별다른 변경사항 없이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에 언급드린 도자기 환자 덱은 다시 지표가 조금씩 안 좋아지고 있어서 각이 확실할 때만 맛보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픽률 3등인 릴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모든 지표에서 굳건한 1티어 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화 상징을 먹었을 때의 릴리아 덱 또한 지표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참고하면서 플레이해주시면 좋을 듯합니다. 다음으로 난동꾼 카이사 덱입니다. 전체적인 지표가 패치 전과 비교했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 패치 후의 양상도 비슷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랭커분들과 토의해본 결과 갈리오가 버프 먹으면서 앞라인이 확실하게 단단해져서 좋아진 게 체감된다 라는 결과가 나왔으니 카이사 덱이 one pick이었던 분들 지금 바로 랭크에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 2만 명까지 단 700명 남았습니다. 패치 후에 어떤 덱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빠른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결투가 덱은 도저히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픽률은 오히려 더 떨어졌는데 모든 지표에 빨간불이 켜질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결투가 덱을 애용하셨던 분들 아쉽지만 랭크에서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점수를 위해 좋을 듯합니다. 순방머신 리롤덱인 혼령 자이라 덱은 여전히 압도적인 순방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패치 직후와 비교했을 때 큰 변화가 없는 모습입니다. 암영덱의 상황도 여전히 비슷합니다. 알론캐리 조합과 요네캐리 조합이 두루 사용되고 있으며 통계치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다만 이번 패치로 요네의 인기가 다시 좋아져서 요네를 사용하는 조합이 계속해서 사용될지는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전혀 변경된 게 없어 보이죠? 지금부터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사신 시너지, 케인, 요네, 갈리오가 버프를 받았죠. 그 버프의 여파로 이거 해보면 나쁘지 않을 수도 할만한 덱 구성이 실제로 통계치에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난동꾼 사신 덱입니다. 패치 2일차 아침까지만 해도 소문이 퍼지지 않아서 픽률이 굉장히 낮았었는데 불과 몇 시간 만에 픽률이 많이 치고 올라온 상황입니다. 픽률 이외의 지표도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픽률이 낮다 보니 아직까지는 애매한 점들이 보여서 랭커분들과 토의해봤습니다. 패치 후 4사신의 value는 확실히 좋아지면서 챌린저 큐에서 4사신을 활용한 다양한 덱들이 나오는 중이고 그 중에 가장 버프를 많이 받은 난동꾼을 섞어주는 조합이 눈에 띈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보통 메타 덱이면 티어 그래프에 따른 픽률이 우상향을 띠는 경향이 있는데 이 덱도 고tier일수록 더 많이 쓰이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챌린저들이 꿀 빨고 있는 덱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고점을 높이려면 7렙이나 8렙에 요네 삼성작을 하고 넘어가는 게 좋고 9렙 가는 게 생각보다는 메리트가 없다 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한 9렙에는 반각이 없을 때는 이렐리아, 있을 때는 50을 섞어서 시너지를 챙겨주는 게 좋다는 의견도 나왔으니 9렙에는 상황에 따라 잘 판단해서 덱을 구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메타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이 덱들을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이 정리되어 있는 티어덱 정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